아, 운양호 사건. 운양호 사건은 천팔백칠십오 년 오월 제일 차 무력 시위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뒤 제이 차 침입으로서 천팔백칠십오 년 구월 십구일 인천 제물포 영종진에 운양호가 포격을 가해서 한국인 삼십오 명을 살해하고 동포 삼십육 문을 약탈한 다음에 구월 이십팔일 날 나가사키로 돌아가게 되었고요. 이때 한국 사람이 삼십오 명 죽었는데 사망한 일본인은 두 명이었습니다. 근데 그 뒤에 일본은 이 운양호가 인천 강화도 부근에서 음료수를 구하려고 강화도 초지진에 접근하다가 한국 측으로부터 불의의 포격을 받아서 대응 공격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역선전을 함으로써 일본 내 반한 감정이 촉진되게 됩니다. 동시에 일본 정부는 육군 중장 겸 참의 개척 장관인 흑전청룡 쿠로다 키요타카를 특명 정권 대신, 좀 어렵죠 여러분들 이름이. 아, 근데, 아, 당시의 이름이기 때문에, 당시에 자기 직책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쓰지 않을 수 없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명 정권 대신이라고 하는 것은 특수한 명령, 아, 중요한 명령을 전권에서 자기 스스로 판단해서 할 수 있는 대신, 굉장히 높은 지위죠. 그렇죠? 정부의 명령을 받아서, 어, 특별한 업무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자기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특명 정권 대신이라고 하는데, 당시에 쿠로다 키요타카가, 어, 그런 특명 정권 대신이고요. 거기에 또 개척 장관이죠. 어디를 개척한다는 것은 <laughs> 이거는, 어, 뭔가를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흑정청룡과 그 다음에 원로원이라는 것이 있는데, 일본의 정부 내 원로원 의관인 정상형, 즉 이노우에 카오루를 정권 부대신으로 임명해서 한국에 파견하기로 하고, 한국과 중국과의, 한국과 청나라와의 관계가 주종관계고 늘 청나라가 아, 한국을 관리한다는 그런 개념에서 어쨌든 간에 먼저 청나라의 방해를 막는 게 중요해서 그 청나라의 방해를 막기 위해서 삼류레, 즉 모리 아리노리라는 사람을 청나라 주재 공사로 임명해서 청나라와 담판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청나라는 청나라 한국 간의 종속관계를 시인하면서도 내정 및 외교는 한국의 자치에 속한다는 입장을 고수해서 성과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또 조공관계, 제가 한국과 중국과의 관계할 때 조공관계 설명했었죠. 그 조공관계라는 자체가 어떤 충성하고 그 다음에 존중하고 따른다는 그런 의미인데, 주의할 점은 뭐냐면 그것을 뭐 영토를 편입한다든가 뭐 내정에 대해서 무조건 가서 개입한다든가 그런 건 아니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종속관계는 맞는데 내정 및 외교는 한국의 자치에 속한다라는 것을 입장을 하니까 좀 애매하게 성과가 전혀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본은 한국하고 담판 지을 필요 없이 바로 청나라하고만 담판 지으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많은 나라가 그렇게 했죠. 아까 우리가 병인양요할 때도 마찬가지였었고, 청나라에 문의해서 청나라하고 협의한 다음에 가자, 뭐 이렇게 그 당시 관계가 그렇다는 거죠. 그렇다면 당시 일본의 구체적인 한국 개방 전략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첫째는 흑전청룡과 같은 정권 담판 대사 파견을 통해서 한국 문호 개방을 위한 구실을 찾는 것이었었고, 둘째는 우리가 삼류례를, 아, 삼류례 같은 사람을 공사로, 어, 청나라 공사로 임명함으로써 사전에 청나라의 개입을 봉쇄하는 것이었었고요. 세 번째는 주일, 어, 일본에 주재하는 각국 공사를 통해서 국제적 지지를 얻는 것이었다. 이렇게 세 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일본이 한국을 개방하려는 전략은 정권대사를 파견해서 직접 문호 개방을 하는 구실을 찾고, 두 번째는 사전에 청나라의 개입을 막는 것이었고, 세 번째는 동시에 일본에 있는 각국, 즉 우리 문호 개방 이후에 일본에서 각국 영사가, 공사가 있잖아요. 공사를 통해서 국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한국을 개방시킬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지지를 얻는 것. 이렇게 세 가지가 전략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당시 주일 미국 공사, 즉 일본에 주재했던 미국 공사, 아, 존 브링엄, 존 빙엄이라는 아, 그런 사람은 담판 대사로 파견되는 흑전청룡, 쿠로다 키요타카가 한국으로 출발할 때 참고하라고 미국에서 출판된 페리 일본 원정기라는 책을 선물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위정자들, 정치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은 급박한 상황을 무시했던 것이었고요.
이와 함께 미국을 비롯해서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이태리, 독일 등은 일본이 자기들을 대신해서 한국을 위협해서 개국시킬 것을 기대함으로써 결국 일본 정책을 지지하는 입장을 표명하게 됩니다. 그렇죠? 굳이 나서지 않아도 어, 일본이 하겠다는데, 그렇죠? 우리한테 이익이 올 거야. 뭐 때문에 이익이 온다고 생각했을까요? 바로 제가 강의 때 수없이 얘기한 중국 문호개방과 일본 문호개방 때 수없이 얘기한 바로 최혜국 대우 조항이겠죠. 그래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와 조약을 맺을 때 그 뒤에 맺은 나라들이 더 좋은 조약을 맺게 되면 앞, 앞에 나온 그 앞에 먼저 맺은 국가한테도 적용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한 하나만 해놓으면 한, 한 나라만 해놓으면 다 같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게 미국, 아, 그게 중국 문호개방이나 미국에 의한 일본 문호개방 다 동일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굳이 나서지 않고 뭐 멀리 군대 파견하고 그럴 필요 없이도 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대, 지지하는 입장을 표명하게 됐고요. 이렇듯 일본의 의도대로 한국의 문호개방은 위한 분위기는 점차 조성되었던 것이죠. 물론 한국 정부만이 그 부분을 돌아가는 상황 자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일본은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 일본이 우리가 일본을 배운 이유가 뭡니까? 한국의 근대 한국 정치 외교를 하는데 일본의 문호개방 과정과 그 후에 국내적 갈등이 중요했던 이유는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이게 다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처음에 정한론이 나왔죠. 정한론 이후에 대만 정벌이 일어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뭡니까? 정환이란 자체는 이미 정해진 거예요. 그 정해진 것을 어떻게 실현할 것이냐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러려면 일본의 입장에서는 이제 준비가 필요하다. 그게 정권 대신의 파견이고 사전에 청나라의 방해를, 방해를 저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각국의 지지를 얻는 것이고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잘 들었으면 이해할 겁니다. 왜 정환을 반대했다고 주류가 그랬어요? 그 중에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죠. 지금의 정환 자체가 시기적 부적절하고 동시에 잘못하면 국내적으로 고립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 서구 열강이 반대해서 안 될 수도 있다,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다 해서 준비했던 것이죠. 이 부분만을, 이런 세밀한 부분, 일본의 준비를 조선 정부, 한국 정부의 정치인들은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고요. 이상으로 제사 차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